어, 어제는 어, 새 사람을 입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벗어버려야 하는 옛 사람의 모습은 영적인 무지이고 도덕적인 무감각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새 사람을, 옛 사람을 벗어버렸다면 이제는 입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이 오늘 말씀과 어, 연결이 됩니다. 어, 첫 번째 절과 잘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읽은 본문의 이십사 절의 말씀에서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어떤 삶이 바로 새 사람을 입는 그런 삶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언어 생활이 새롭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 우리는 서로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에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 방금 읽은 이십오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은 성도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옛 사람은 거짓말을 했지만 이제 참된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 사람은 나쁜 말을 늘 해왔지만 새, 이제 새 사람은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때에 말을 했, 어, 적절한 때에 말을 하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도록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참된 말을 한다는 것은 정말 삶의 기본입니다. 거짓말은 사탄의 성품에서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모두 마귀의 지배 아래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귀의 성품에 따라서 스스럼 없이 이 거짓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예수님의 성품이 언어 속에도 우리가 말하는 말 속에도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쁜 말을 하지 않는 대신에 이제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말을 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참된 말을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참된 말이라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옛 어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른 말이라고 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른 말 또는 참된 말을 해서 덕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 그 말들이 은혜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참되고 바른 말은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른 말이 덕이 되거나 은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르고 참된 말을 하되 그것이 덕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이 언어 생활이 새롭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새 사람을 입은 사-, 성도는 어, 화가 나도 태도가 다릅니다. 이십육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모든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내버리십시오. 심리 상담 플랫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그 플랫폼이 레몬 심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여기서 펴낸 책 중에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라는 책이 있습니다. 기독교 서적은 아니지만 이 제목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 물론 그 내용도 그저 세상적인 심리 서적이기 때문에 그저 참고 정도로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숙한 사람은 이 자신의 기분 또는 감정에 지배되지 않습니다. 우리 옛 사람은 화가 나면 죄를 짓게 되어 있고 또 해가 지도록 그 분을 삭히, 삼키지 못합니다. 삭히지 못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화가 났을 때는 그 마음에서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옛 사람은 이 감정에 따라서 그 사람의 태도가 달라지기가 쉽습니다. 화가 나면 상대방에게 함부로 대합니다. 예의나 또 상대방의 위신이나 체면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자기의 분에 못 이겨서 어떤 사람은 자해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에 지배를 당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그저 감정에 따라서 이 삶의 태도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물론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해서 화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이 화가 나더라도 악동과, 어, 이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로 그 화난, 화가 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록 화가 나더라도, 어, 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그의 삶의 태도가 여전히 주님이 주시는 그 성품으로 잘 통제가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어, 마음이 새롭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모든 악독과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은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십시오. 서로 친절히 대하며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삼십이 절의 말씀은 삼십일 절에 나오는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에 대한 반대되는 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의 특성입니다. 삼십일 절의 내용을 모든 악의와 함께 내어버리고 이 삼십이 절의 내용으로 새롭게 입으라는 것입니다. 서로 친절히 대하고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친절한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모두가 새로워진 마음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는 것은 이 마음의 변화를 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게 하는 것이 바로 마음입니다. 옛 사람을 벗어버리기 전에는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사람에게 삼십일 절과 같이, 삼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격정과 분노와 소란과 욕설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바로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사람을 향해서 이런 이십, 아, 삼십이 절의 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를 해롭게 하고 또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할 때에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가도 없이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한 모든 형벌, 형벌과 저주를 예수님께 쏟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아무 대가 없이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헛되지 않게, 예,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용서를 해야 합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모두 탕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동료 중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탕감받은 돈에 비하면 정말 이 적은 금액이지만 그는 그것을 탕감해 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행위가 바로 자기가 받은 용서를 헛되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새 사람의 옷을 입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를 해롭게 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가 설령 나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먼저 서로를 향해서 용서하는 마음, 이것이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어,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언어 생활이 새롭습니다. 그리고 삶의 태도가 새로우며 마음이 새롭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이 새 사람을 입은 성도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